이런 개념만 가지시더라도 아마 여러분들의 설계하는 최고의 가성비가 나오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우리 고객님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. 보험 가입해서 인생을 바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무슨 말이냐면, 뭐 물론 연금이라든지 종신이라든지 내가 계속 계속 쌓아 나가야 되고 내가 보험료를 납입하는 만큼 나중에 돌려받는 그런 것들이라면 내가 정말 나중에 노후를 정말 대비해서 그렇게 가입을 하는 게 맞지만, 이 보장성 보험 가입하실 때 뭐 오만 원, 십만 원 이하의 보험을 가입하실 때 이거 하나에 너무 막 목숨을 걸면서 올인을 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들한테는 실비라는 무기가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이 특약들의 하나하나에 목숨을 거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예요. 실제로 특약이 어떤 건지는 알고 계시죠? 이 특약들의 개수를 세보니까 뭐 한 이백 개, 삼백 개가 넘는 것 같아요. 물론 모든 보험사의 특약을 다 합쳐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특약들을 전부 다 넣으면 보험료가 얼마나 나올까요? 제가 해보지는 않았지만 한 오십만 원에서 칠십만 원 사이가 아마 나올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. 뭐 더 나올 수도 있어요, 사실은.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그 보험료를 다 내실 거는 아니잖아요. 그쵸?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택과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. 다시 말해서 내가 포기할 건 포기하고 가져갈 건 가져가고 가성비 있고 조금 괜찮은 특약들 위주로 내가 가져가는 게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을 하실 때 올바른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실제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면, 내가 뭐 입원 일당 하루에 이만 원 받는 거, 만 원 받는 거 비갱신형으로 막 이십 년이나 백 세 만기 이렇게 가져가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 보험료를 차라리 아껴서 진단비를 올리시는 게 훨씬 더 가성비가 좋다라는 이야기인 거예요. 뭐 골절 진단비 뭐 물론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런데 골절 진단비 십만 원 받으려고 막 너무 애써서 그렇게 가입하지 않으셔도 된다라는 거예요. 물론 상해 플랜으로 따로 하나 가져가시는 것들, 이런 것들은 괜찮긴 하지만 내가 이 종합보험에 정말 모든 것을 다 집어넣겠다 이런 마음으로 보험을 가입을 하시면 절대로 뭐 오만 원, 십만 원, 뭐 십오만 원 이 수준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. 특히 이제 나이가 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버릴 건 더 과감하게 버리시고 가져갈 것만 좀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는 이야기예요. 바로 가져갈 게 뭐예요? 진단비 위주, 그 다음에 필요하다면 수술비, 이 정도죠. 입원 일당이라든지 짜잘한 뭐 골절 진단비, 뭐 깁스 치료비 이런 것들이 굳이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자, 여러분, 보험으로 인생을 바꾸려고 하지는 마세요. 내가 보험은 정말 이 큰 질병에 걸렸을 때 대비하는 그냥 하나의 안전장치일 뿐이지, 이걸로 뭐 내가 로또를 맞은 것처럼 인생을 바꿔가지고 뭐 진단금을 뭐 엄청나게 타서 무언가를 해보겠다, 이런 개념으로 하시면 여러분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보험료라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나이가 많이 드시면 드실수록 가성비는 조금 떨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부분만 가입을 하시는 게 맞아요. 또 이런 경우가 많죠. 보니까 이 유튜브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. 뭐 실제로 제가 아는 보험하는 유튜버 분들만 한 사십 명, 오십 명이 넘거든요. 채널만 그렇게. 근데 다 보면 한결같이 하는 말이 다 다릅니다. 당연히 소비자분들이 헷갈리실 수밖에 없어요. 이 누구 말을 들어야 될지 이거 도저히 감을 못 잡을 수밖에 없겠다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근데 중요한 원칙을 딱 하나 세워놓으시면 됩니다. 내가 실비가 가입이 되어 있고 이 짜잘한 특약들, 몇, 몇만 원 받는 거, 일, 이십만 원 받는 거, 이런 거는 내가 그냥 과감하게 포기만 한다, 이런 개념만 가지시더라도 아마 여러분들의 설계하는 최고의 가성비가 나오지 않을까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제가 여담이지만 사실은 이 유튜브를 한다고 해서 모두가 전문가는 아니거든요. 뭐 경력이 일 개월일 수도 있고 십 년일 수도 있고 이십 년일 수도 있긴 하겠지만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근데 이 유튜브라는 알고리즘을 얼마나 잘 파악을 하고 어떤 제목을 지어내고 이런 것들이 사실은 복합적인 부분이 더 많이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꼭 이 유튜브 영상에 나온다고 해서 그 사람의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하기보다는, 아, 저 사람은 저런 말을 저렇게 하는구나, 아, 이 사람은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는구나. 부동산, 주식 이런 거 다 보셔도 마찬가지잖아요. 어떤 사람은 오른다고 어떤 사람은 떨어진다고, 뭐 주식도 마찬가지, 부동산도 마찬가지, 다 다르잖아요. 하지만 보험에도 정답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. 하지만 최선의 설계안은 항상 존재한다는 거, 그것만 좀 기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크게 헷갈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. 보험 가입이나 리모델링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여기 검색하셔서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